내일 우리 구독자분 결혼식을 갑니다. 라하고 같이 가자고 했더니 이 전통복을 반드시 빌려 입고 가야 된다고 하네요. 이런 곳이 동네마다 몇 군데씩 있습니다. 남자들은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라오스 여성들은 잘 보이나 봐요. 돌아봐요. 네. 뒤에 모습은 이쁜데, 근데 여기 이상해. 여기. 네.
ມັນຕ້ອງເປັນໂໝດນີ້.
네. 어깨 부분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이렇게 딱 올라가면 이쁘네요. 괜찮은데? 오케이.
그냥
여기 이상해, 여기. 이게 보니까 완전히 깔끔하지도 않고요. 보니까 여러 번 빌려갔으면 그 다음에 딱 깨끗이 세탁을 해놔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가 딱 핏이 딱 맞지 않아요. 물론 이제 자기 게 아닌 거거든. 롱.
ອັນ เราอยากให้ลอง
네, 저 집에서는 못 사고 나왔습니다. 못 빌리고 나왔습니다. 여기 저번에 왔던 집입니다. 왔다가 그때 못 빌리고 간 집인데 그 집에 맞는 게 없어서 여기에 다시 왔어요. 밤이 되니까 이 조그만한 가게가 이뻐 보이네요. 불빛 때문에. 이거 빌리고 캠풍에 가서 또 옷을 사야 된다고 합니다. 아, 신발을 사야 된다고 합니다. 결혼 때문에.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이뻐요. 보니까. 네. 사이즈도 딱 맞고 이뻐요.
ເພາະເຂົາລອງເຄື່ອງບໍ່ໄດ້ເຫັນລະ
맞는 거 밑에 거만 고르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밑에 것도 비슷한 색깔로 맞추네요. 보니까.
ຕົວນັ້ນງາມ ຕົວນີ້ກັບຕົວນີ້ກໍງາມເດ້.
괜찮네요. 그걸로 입으면 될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 보니까.
ຕົວນີ້ກໍເຂົ້າ ແຕ່ລອງຕົວອື່ນ.
라. 오빠. 이뻐요. 냠.
이렇게
입어야 갈 수 있답니다. 결혼식을.
ປົກກະຕິເຂົາໃສ່
결혼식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도 이 옷은 위에 옷은 딱 맞네요. 색깔도 맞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밑에 사이즈도 딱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빌리기로 했습니다. 빌리는 데는 한 28,000깁 정도 하니까 한 2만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제 신분증 보여줘야 되고요. 이 옷을 비싼 옷을 빌려가는 거기 때문에 신분증 또 전화번호 이렇게 적어놓고 보증금은 안 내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신분증 가지고 와서 빌려야 되네요.
ເອົາແບບໃຫ້ມັນເຫັນຊື່
여자 핸드백을 파는데 이쁜 게 많아요. 다 여기 명품 짝퉁들인데 이뻐요 보면. 근데 요즘 나오는 것들이 안에 몇 개 들어가지 않는 것들을 <laughs> 많이 팝니다. 너무 조그마네요. 아이고, 아이고.
ງາມບໍ່?
이것도 ງາມ.
ນີ້ບໍ່ເນາະ.
예쁜데 뭐 아니 ງາມ 이거.
ຕົວນີ້
ງາມ ງາມ ງາມ.
ເອົາຕົວໃດ?
그니까 보후 이뻐요. 네. 다들 이뻐요. 명품을 뺏겨서 그런지 보긴 진짜 이뻐 보입니다. 금방 핸드백을 하나 샀습니다. <laughs> 근데 잘 깎네요. 한번 보자. 뻥뻥. 아, 이거 봐. 와, 이거 얼마냐면 명품인데 40만 깁입니다. 40만 깁이면 4 7이 28, 한 25,000원 정도 해요. 근데 이뻐. 오늘은 근데 정말 잘 깎네요. 옛날엔 깎지도 않더만. 이거 48만 깁 달라는 거 40만 깁으로 깎았어요. 잘 깎네요. 결혼식 가려면 이런 굽 높은 구두도 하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없대요. 그게 집에는 있는데, 시골 집에는 있는데 여긴 없다고 합니다. 아, 라가 그러는데 결혼식을 간다는 건 여기에서 돈이 많이 드는 행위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제 부조를 얼마 할까 뭐 이런 거를 고민하는데 여기는 뭐 입고 갈지, 어떻게 이쁘게 입고 갈지, 그런 거를 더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얼마 낼지 이거는 거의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또 여기 왔는데요. 이 집 장사 잘해요. 장사 잘 되고 이쁜 거 많이 갖다 놨어요. 굽 높은 거, 키는 작지만 이 나라 사람들 굽 높은 거 신는 거를 거의 못 봤는데 결혼식 할 때는 신고 가네요. 오, 한 5cm 정도 될 것 같아요. 4, 5cm. 이뻐. ງາມ. 이뻐요. 네. 오, 지금 신는 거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ລາ ງາມ. 네모난 것도 이쁜데 찌그러졌는데? 하이힐도 하나 샀어요. 하이힐 하나 샀는데 하이힐은 이제 막 신어본 거 샀는데 20만 깁, 13,000원 합니다. 진짜 싸죠. 정말 쌉니다. 엄청 싼 거죠. 13,000원에 하이힐을 하나 살 수 있어요. 귀걸이도 팔아요. 귀걸이도 네, 두 개 골랐어요. 사가지고 가려고요. ອັນນີ້ເທົ່າໃດ?
ອັນນີ້ເທົ່າໃດ?
25,000. 액세서리도 이쁜 거 잘 고릅니다. 딱 보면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 이런 것을 비슷하게 집어요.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뭐 제가 감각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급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세련된 거, 또 심플한 거, 좀 보기 좋은 거 이런 것들을 쉽게 고르는데 이 나라 친구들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촌스러운 것도 많이 고르던데 나는 잘 고르는 편입니다. 아, 그리고 번뜩번뜩한 건 진짜 금이 아닌데 진짜 금처럼 파는 것도 있네요. 보니까. 액세서리는 9,900원어치, 네, 귀걸이 두 쌍, 그 다음에 네, 목걸이도 하나 샀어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위양사원에. 네. 여기 근처에 이 시간에 연대가 별로 없어요. 지금 뭐 옷 사고 뭐 사고 하다 보니까 8시 반이 넘었어요. 그래서 한국 음식점들도 대부분 닫았을 시간이라서 여기 캠펑 옷 파는 데하고 가까워서 지나가는 길에 여기 들렀습니다. 아, 냄느앙 먹고 가야겠네요. 라는 잘 알지 못하고 제가 아는 우리 구독자인데 결혼식 가는 거를 돈이 많이 들어서 그렇지 싫어하지는 않습니다. 이쁜 옷 입고 또 사진 찍어서 아니면 또 비디오 찍어서 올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라하고 먹는 음식 중에 완벽하게 좋아하는 게 겹치는 건 이겁니다. 이거 냄느앙. 이거는 둘 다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음식들은 라가 좋아하면 내가 뭐 먹어주고 또 내가 좋아하면 라가 먹어주고 그런 수준입니다. 둘 다 완벽하게 좋아하는 음식은 이 집의 이 메뉴, 냄느앙 메뉴밖에 없어요. 우리 밥 먹고 있는데 열심히 청소합니다. 손님 아직 좀 있어요. 세 테이블 우리까지 합쳐서 청소 너무 열심히 하니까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여기 결혼식에 왔습니다. 네. <laughs> 라도 오고 캔마니도 오늘 같이 왔어요. 우리 구독자분 결혼식입니다. 네, 여기 사진 보니까 사진 엄청 잘 나왔네요. 보니까 여기도 그래요. 미녀와 야수 같아요. 여기 집이 카페 근처에 있습니다. 캔마니 카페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걸어서 5분도 안 걸려요. 보면 집이 길가에 있는 걸 보니까 못 사는 집은 아니에요. 집안에 이렇게 결혼식 하는 거를 꾸며놨습니다.
문을 열어놓고 신부가 이뻐요. 신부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우리 집 주위에 캔마니 아파트 주위에 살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뒤에 차를 타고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할 공간이 많이 없는데도 네, 주차 요원들을 네, 섭외를 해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캔마니하고 라하고 같이 있는 게 조금 낫을 겁니다. 왜냐면은 맨날 그지? 캔마니를 선택해라, 뭐 라를 선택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걸 내가 미리 얘기를 했는데도 아무도 안 믿어.
무연이는 이제 한 명으로 결정이 다 된 상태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말해주지 마.
아, 오케이. <laughs>
<laughs> 계속 헷갈리게.
계속 헷갈리게.
끝까지. <laughs> 결론이 날 때까지 끝까지 헷갈리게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
라.
남들이 보면 본처랑 장판지러 온 줄 알겠다.
오, 응암.
<laughs>
캔마니, 응암.
아, 오늘 둘 다 풀 메이크업에 완전 이쁘게 해가지고 왔습니다.
야, 눈을 했네. 서클 렌즈 했네.
둘 다 서클 렌즈도 하고, 엄청 예쁘게
무연이를 두고
엄청
왔어요.
단판을 치러 왔습니다.
예뻐.
둘이서.
여기 음식이 나왔는데요. 여기 고기가 나왔어요. 레촌 고기가 나왔는데 맛있어요. 먹을만 해요.
마당에 있어야 그 관중들이 많이 무대가 마당이라
여기 뒤에 있는 여기 천하고도 어울립니다.
1, 2, 3,
여기 행사를 하면 천을 치거든요. 근데 이렇게 분홍색이고 화려한 천들은 결혼식이에요.
일단 문지기가 나와.
근데 흰색이 많이 섞여 있고 그 어두운 천은 그 장례식입니다.
포에게 또 나와.
볶음밥도 나왔습니다. 이 집 그 뭐지? 이 집 신부집이 식당 하는 집이에요. 맛있을 거예요. 예. 식당 하시는 집이라서. 예.
아, 그러네 또.
예, 맞아요.
에이, 보싸 현범.
음식을 시켰을까?
싸현범.
했을까? 시켰겠죠?
시켰겠지. 이건 어떻게.
이거 좋아하고.
네, 여기 또 다른 음식도 나왔네요. 우리가 조금 일찍 왔고요. 이제 라오스 손님들도 많이 오기 시작하네요. 라오스 유튜버가 지나갔습니다. 네, 할아버지 유튜버. 네, 여기 보면 음식들이 나왔는데
ຜູ້ສາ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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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ຜູ້ສາວ
여기 나와 있는 음식들이 다 맛있습니다. 여기 고수가 들어가 있어서 고수 못 드시는 분은 잘 못 드시는데, 근데 이 집 진짜 식당 하는 집이라서 그런지 맛있어요.
오빠 이거 낀 하면 앰뷸런스
할머니가 찹쌀밥도 가지고 왔어요.
아니 아,
네, 나눠주고 있어요, 한 개씩.
아니 저 이거 지금
찹쌀밥 맛있습니다. 이 나라 찹쌀밥.
아.
사람도 많아지고, 네, 먹을 음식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네, 오래 앉아 있고 싶은데 오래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가려고 합니다. <laughs> 카페에 왔어요. 카페에 와서 네, 결혼식장이 너무 더워서 카페에 와서 다 맥주하고 소주 한 잔씩 하고 있습니다. 이야, 소주를 있는 거 다 내왔어요. 네, 술 잘 먹습니다. 캔마니가 저보러 계속 술을 먹입니다. 네, 라는 원래 잘 먹고 캔마니 조금밖에 안 먹는데 오늘 많이 먹네요. 라 진짜 잘 먹어요, 술은.
오, 잘했어.
네, 캔마니하고 네, 라하고 달리기 시작했어요. 큰일 났어요, 이제.
영어로 갑자기 나한테
아, 진짜 엄청 많이 먹어요. 술로 못 이깁니다, 라오스 사람들은.
근데 왜?
아, 난폭해집니다. 네. <laughs>
벌써 따랐냐, 니가? 벌써 따서?
아, 라오스 여자들 무서워요. 술 마시고 하면. <laughs>
도와줘.
무섭습니다, 라오스 여자들.
No.
<laughs>
No.
무서워. 술 먹이면 안 됩니다. 라오스 여자들은 술 먹이면 안 됩니다. 자, 다들 많이 먹었습니다. 빨리 급하게 먹어가지고 술이 한 잔씩 됐어요, 보니까. 아, 둘이는 잘 지내요, 라오스 사람들끼리는.
บ่จ้องแม่
끝이 없이 먹습니다. 끝없이.
우리 형이
그건 부분양.
이거 뭐야? 이거는 맞잖아.
เอาโซจูไหม
<laughs>
하지 마.
소주 또 더 시켜요. 아.
오빠.
아니야, 아니야.
오빠, don't talk too much.
네, 라오스 여성분들에게
아, 오케이.
We talk 오빠, don't talk too much, okay?
술 마시게 하면 안 됩니다. 술 먹이면 안 됩니다.
됐어.
In the table, we talk alone, okay?
오케이. I can pay. 100%. If you want more, I can, okay. I pay. No problem.
We talk alone, okay?
아,
오빠, don't talk too much. 오빠 drink only, okay?
형님은 술을 먹으면 돈을 계속 내. 형 그거 알아요?
누가?
형님 술 먹으면 돈을 계속 내.
나도. 괜찮아.
소주를 또 땄어요.